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언론이 말해주지 않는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중국 재정부, 우리로 치면 재무부가 되겠죠. 재정 지출 확대, 세금 우대 정책을 최적화하겠다. 재정 적자, 특별 채권, 초장기 특별 국채, 세금 우대 등등등. 무엇을 위해서? 경제 회복 촉진을 위해서 재정 지출 규모를 확대하고 세금을 우대하겠다. 핵심은 이거죠. 중국의 경제 회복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 중국에 물 들어온다는 얘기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호재죠. 자, 아발란체 재단, 여기에서 과거에 LFG가 뭔가 봤더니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입니다. 그 테라루나 그 망했을 때 그 루나거든요. 거기에 22년 4월 달에 아발란체 토큰을 무려 197만 개를 팔았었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루나가 사실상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그때 팔았던 197만 개의 아발란체를 아발란체 재단에서 buyback, 그냥 되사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주식으로 치면 자사주 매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97만 개 아발란체 토큰을 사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큰 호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살짝 올라갈까 말까 하다가 미지근 했었습니다. 이게 이제 의미하는 게 저는 아직 불장에 진입을 안 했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불장이 시작이 된다면 이 정도의 호재가 조금만 나오면 바로 스치기만 해도 상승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직은 여전히 그 미적지근한 그런 단계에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미국의 SEC가 이더리움 현물 ETF 옵션 승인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결정을 재차 연기했다. 제가 지난번 시간이었네요. 이더리움이 아니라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옵션, SEC는 사실 승인을 했습니다. 블랙락이 거기 끼어 있었죠. 근데 최종 승인을 위해서는 CFTC와 OCC의 최종 또 승인이 필요합니다. 그게 올해 말이 될지 내년 1분기가 될지 모르겠다. 이게 기관 투자자들의 위험 투자 헤지하기 위한 기본적인 필수 요소가 바로 옵션 매매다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도 지금 옵션을 신청한 겁니다. 누가요? 블랙락, 피델리티, 그레이스케일 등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했던 친구들이 옵션도 승인해 주세요. 동시에 허가를 요청했죠. 이에 대한 승인 여부가요, 원래는 10월 19일까지 결정하면 됐는데 또 12월 3일로 연기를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 승인이 뭐 저도 이제 연말 아니면 내년 초 이게 될 거라고 봅니다. 이더리움은 일단 SEC부터 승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CFTC, OCC 남았다고 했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블랙락이 들어가 있냐 아니냐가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블랙락 들어가 있습니까? 들어가 있죠. 비트코인 옵션, 이더리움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블랙락이 들어갔다? 그냥 100% 승인이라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비트와 이더가 ETF에 대해서 이제 현물 ETF에 대한 옵션이 승인됐다라고 하는 건요. 기관 투자자들이 필수적으로 갖춰야만 하는 헤지 수단이 이더리움까지도 지금 갖춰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 물론 지금 조금 더 남은 게 뭡니까? 법이 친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고 이 옵션들이 시스템이 구축이 되고 유동성까지 들어온다. 상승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가만히 좀 생각을 해보실 필요, 뭐 언제일지는 저도 전혀 모릅니다. 근데 뭐 내년 어느 깨가 되지 않을까? 내년 1분기가 될지 2분기가 될지 그건 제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마운트곡스 정말 뭐 어마어마하게 우려먹고 있죠. 10년간 우려먹고 있는데 최근에 뉴스가 하나 떴어요. 아마 보신 분도 있습니다. 채권 상환 기한을 1년 연장하겠다. 그 이제 뭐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2014년도 1월이었나 2월이었나요? 그때 해킹됐던 것을 10년도 넘게 아직도 상환을 안 하고 있다는 자체도 이상하죠. 이게 정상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1년 상환 기한을 또 연장했답니다. 일부는 이거 이제 받았거든요. 문제 제기 안 한 사람들은 뭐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다 돌려줬는데, 그러나 상당수 채권자, 뭐 적지 않은 채권자들이 아직 배상금 수령 절차를 완료를 안 했거나 배상 과정에서 발생한 뭐 여러 가지 컴플레인 제기할 수 있잖아요. 상환 못 받는 사람도 꽤 되는데 이에 채권자들에게 최대한 합리적으로 배상할 수 있도록 상환 기간을 1년 더 연장하기로 했다. 제가 봤을 때는 10년 이상 기다렸는데 또 1년을 기다려준다? 이것 자체도 좀 의구심을 한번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요. 투자하고 있는 코인 투자하고 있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장점을 굳이 찾자면 하나가 있긴 있어요. 뭐냐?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내년 10월 31일까지는 단기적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매도 압력이 낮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뭐 나쁘지 않은 소식이 될 수가 있고요.
근데 저는 이 전체적인 뉴스는요, 당연히 악재적인 요소가 훨씬 더 크다고 봐요. 이유는 뭘까요? 이게 비트코인 그때 당시에 뭐 엄청난 양이거든요. 지금도 엄청난 양을 지금 돌려주지 않았다라는 얘기예요. 뭐 사실 여부는 뭐 사실 밝혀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상당수의 채권자가 상환을 안 받았다면 이 물량을, 이 사실 물량 폭탄이거든요. 1년 뒤로 이거 연기해 놓은 겁니다. 그때 가서 또 비트코인으로 받으면 시장에 쏟아질 것이다 보도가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이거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마운트곡스는 현물로 상환합니다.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같은 거를 코인으로 줘요. 그러면 이걸 또 팔 수 있겠다라는 FUD가 당연히 나오죠. FTX는 반대로 현금으로 상환한다 말씀드렸죠. 현금은 달러로 준다는 얘기예요. 뭐 일본에서는 뭐 엔화로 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현금으로 주면 20 몇 조나 되는 큰 돈이 시장에 들어올 수 있다. 이게 좀 그래서 다른 겁니다. 이 뉘앙스가 굉장히 다릅니다. 제 예상이 맞다면 모르겠습니다. 내년 10월 31일 전후로 해서 이거 FUD를 또 써먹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전 그렇게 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뭐 최근에 뭐 해리스와 접전을 보이지만 살짝 앞서가는 듯한 뉘앙스가 있죠. 사실 생각해 보시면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최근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뭐 북한에서 계속 뭐 띄우고 있죠. 이게요, 생각해 보시면 누구한테 지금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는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나 푸틴과도 친해. 저기 뭐 이스라엘 하마스 그러니까 전쟁에 대해서 혹은 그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내가 적임자야. 뭐 어찌됐건 트럼프의 살짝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가 트럼프로 가고 있는 뉘앙스가 최근에 느껴지고 있거든요. 어찌됐건 7월 달에 뭐라고 했었습니까? 비트코인 나 절대로 팔지 않도록 하겠다. 미 정부가 들고 있는 한 10만 개 조금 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말고요. 보통 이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의 머릿속에 강력하게 박힌 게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트럼프는 코인 상승이다. 저는 이 말이 내년 포함해서요, 얼마의 기간 동안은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의할 건 뭐냐면요. 나중에 저는 트럼프가 또 한 번 말을 뒤집을 것이다. 더 쉽게 말씀드립니다. 미 정부의 비트코인 팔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려면요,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라고 제가 계속 얘기 드립니다. 밑밥을 깔아야 돼요. 뭐냐면 저기 보십시오. 미 정부가 실크로드, 이것도 2014년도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거 언제적 비트코인 얘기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까? 자, 어찌됐건 미 정부에서 압수했던 비트코인 물량을 시장에 팔면 큰 하향 압력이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일종의 FUD죠. FUD 뉴스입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근본적인 요인보다 주로 시장 심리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실크로드가 들고 있는 게 몇만 개 되거든요. 이거 힘들걸? 나중에 시장에 나오면 이렇게 가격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시장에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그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 보십시오. FUD를 이렇게 쓰려면요. FUD가 사전에 잘 조율이 되고 밑작업이 반드시 필요해요. 예를 들겠습니다. 테더 FUD, 뭐 지지난번 그 사이클에서 이거 굉장히 테더 FUD, 바이낸스 FUD 계속 써먹었지 않습니까? SEC는 뭐 지금도 있지만 마운트곡스도 10년째 써먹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테더가 뭔지 모르거나 SEC가 뭐 하는지 모르거나 마운트곡스가 뭔지 모르면 이게 안 먹혀요. FUD가 먹히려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입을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겁을 먹게 가격을 떨어뜨려야 돼요. 그래야 FUD가 먹히는 겁니다. 이 밑밥을 계속 이렇게 깔아줘야 되는 거예요. 실크로드라고 하는 새로운 변수, 이게 10년 전 얘기를 지금도 하는 이유가 뭔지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철저히 계산된 거예요. 트럼프가 비트코인 한 개도 팔지 않겠다라는 이 워딩조차도 어떻게 됐다? 철저하게 계획돼 있다. 그러니까 나중에 말을 뒤집으면 아주 큰 아수라장이 되겠죠. 나중에 뭐 지켜보시면 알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코인이 피크가 언제가 될지 제가 알겠습니까? 누가 알겠습니까? 이거 누구도 모릅니다. 내년 2분기냐 3분기냐 4분기냐 피크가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또 언제든지 말을 뒤집을 수 있는 그들의 의도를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지나치게 과열이 됐다 싶으면요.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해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이건 스타일이기 때문에 정답이 없습니다. 잘 이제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트럼프 일가, 특히 이제 첫째 아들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DeFi 프로젝트 10월 15일 이제 토큰도 public token sale을 진행하겠다. 이걸 제가 이런 용어를 씁니다. 프레임 작업을 하는 거예요. 프레임이 뭡니까? 트럼프는 친코인, 대상승, 그리고 지금 DeFi 프로젝트까지 뭐 NFT, 뭐 이더리움, 트럼프 equals 그냥 코인 상승이죠. 이게 그들이 깔고 있는 밑 작업, 프레임 작업입니다. 해리스는 반코인, SEC는 반코인 이런 겁니다. 자, 얼마간의 저는 상승장은 도래할 거라고 봅니다. 특히 내년. 그 이후에 그게 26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말 뒤집을 수 있는 사람이 전 트럼프라는 생각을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죠. 모두가 상승에 취해서 정신 못 차릴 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죠.
자, 테더의 공동 창업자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친리플 변호사로 알려진 존 디튼이라고 하는 미국의 상원 의원 후보를 지원하겠다. 50만 달러면 우리 돈 6억 7천만 원이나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건 이거죠. 테더, 바이낸스, 트론은 우리가 중국계 회사죠. 코인베이스, 서클, 블랙락 이런 데는 미국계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이라고 해도요, 국가별로 있고요. 국가 내에서도 사실 세력이 많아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왜 테더의 공동 창업자가 이제 미국, 리플은 친미국 회사죠. 미국의 상원 후보에, 중국계잖아요. 왜 미국의 상원 후보 6억 7천만 원, 적은 돈은 아닙니다. 왜 이렇게 지원을 했을까요? 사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 날로 갈수록 점입 가경이죠. 테더와 서클 1위와 2위, 물론 지금 중국계 테더가 훨씬 더 시장 점유율이 3배 이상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클 뒤에 블랙락이 있거든요. 치열한 경쟁, 시장 점유율 싸움을 하고 있는 동시에 이런 것도 합니다. 이권 앞에서는요, 철저하게 협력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테더 중국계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국 채권을 사면 몰라도 왜 미 국채를 1,100억 달러 어치나 샀을까? 이게 뭐 거의 우리 돈 200조 가까이 되는 엄청나게 큰 돈이거든요. 미국 국채를 왜 사줍니까? 중국계 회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돈 앞에 국경이 있다 없다? 없다. 이권을 위해서라면 그냥 타협하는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미국의 하원 의원 SAB 121 무효화 위한 초당적 협력이 취약하다. SAB 121은 이제 은행은 코인 가질 수 없다. 이런 어떤 반코인적인 지침이죠. 이거 이제 합의를 하려면 민주당과 연결점을 찾아야 되는데 동료 의원들은 이 코인의 복잡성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반코인 지침 폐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폐지가 돼야 은행들이 ETF, 비트코인 막 이렇게 보관을 할 수 있거든요. 회계 지침은 눈속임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이거 폐지될 겁니다. 근데 일부 민주당 의원들이 좀 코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난항을 겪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말씀드렸죠. 이거 없어집니다. 이게 지침이에요. 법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뭐 대통령, 바이든 대통령 뭐 거부권을 행사하고 쇼쇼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현재는 핵심은 뭡니까? 규제 불명확성이 해소가 됐습니까? 이게 안 된 거죠. 은행에 ETF 해놓으면 뭐합니까? 보관이 제대로 안 되는데 어떤 큰 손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를 사겠습니까? 보관이 애매합니다, 지금.
이게 이제 완전히 해소가 안 됐다. SAB 121 회계 지침이 여전히 있어요. SEC의 말을 무시하기는 어려워요. 우리로 치면 금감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친코인 법안들은 아직 통과가 안 됐습니다. 반대로 얘기 드립니다. 아직 규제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불신이 있는 겁니다. 주저함이 있는 거고요. 특정 우량 코인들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아직 미국 대통령 선정됐습니까? 아직도 박빙입니다. 돈 찍었습니까? 금리만 인하했지 미국은 아직 돈 안 찍었어요. 미국은 물론 이제 앞으로 찍을 거죠. 옵션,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옵션 아직 승인 최종 안 됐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아직도 불신, 아직도 주저함이 있는 겁니다. 자, 리플의 공동 설립자가 있는데요. 해리스 후보의 100만 달러에 달하는 XRP를 후원했다. 근데 재밌는 건 이거죠. 해리스는요, 암호화폐 후원금을 직접 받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암호화폐, 그것도 XRP로 후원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제가 뭐 정확한 의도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아는 건 이거예요. 민주당의 텃밭은요, 캘리포니아, 저기 샌프란시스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빅 테크, 뭐 구글, 저기 뭐 메타, 뭐 아마존, 실리콘밸리에 이제 투자하는 기업들, 억만장자들, 이 친구들이 다 누구를 후원합니까? 전통적으로 민주당을 후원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해리스의 후원자에도 엄연히 친코인 세력이 있어요. 그것도 많습니다. 뭐 억만장자 그 마크 큐반도 그렇고요. 이전에 뭐 백악관에 홍보했던 뭐 그 스카라무치인가요? 다 해리스 지지합니다. 자, 프레임을 지금 이렇게 씌우는 거예요. 트럼프는 친코인, 해리스는 반코인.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트럼프도 해리스도 둘 다 친코인 세력들에 의해서 뭘 받고 있다? 로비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35종의 신규 코인 투자 상품 출시를 고려하고 있다. 사실 이렇게 고려라고 하지만 이거 이미 사실상 확정이 됐다라고 저는 봐요. 35개 중에 뭐 제가 아는 코인도 있고 뭐 일부 좀 애매한 코인들도 있는데요. 뭐 에어로, 아카시 네트워크, 앱토스, 아리브, 아비트럼, 코스모스, 첼로 뭐 등등 도지코인도 있네요. 자, 이런 코인들을 뭐 상품으로 출시해서 이제 팔기 위해서 뭐 이렇게 상품화 시키겠죠. 근데 기억하실 건 이겁니다. 그레이스케일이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게 했던 1등 공신이 누구다? 그레이스케일이다. 비트 ETF 이후에 결국 뭐까지 승인됐다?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됐죠. 그레이스케일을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DeFi 펀드, large cap 펀드, 스마트 계약 펀드, 인공지능 펀드를 실제로 이미 판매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입니까? 그레이스케일입니다.
저는 이런 상품들이 지금 뭐 그레이스케일만 파는 게 아니고요. 결국 미국에 있는 큰 자산운용사들 ETF 펀드로 만들어서 나스닥과 뉴욕 증권거래소에 이런 류의 펀드 상품들이 저는 조만간 쏟아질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상품이요. 결국 뭐다? 월가의 투자 상품으로 똑같이 될 것이다. 저는 그냥 그레이스케일 상품을 보면 아, 앞으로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뭐 코인들을 뭐 무작정 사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잘 생각하시고 공부하시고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분석이 있는데요. 알리 마티네즈라는 친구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2250달러 밑으로 가면 가격이 53% 이상 급락할 수 있다. 사실 무서운 얘기거든요. 이게 2250달러 대충 이제 우리 돈으로 대략 환산하면 이더리움이 300만 원이 깨지면 이게 150만 원 이하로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되게 무서운 얘기죠. 마이너스 53% 폭락을 한다면 좀 최근에 가장 비슷한 사례는 제가 볼 때 거의 없고요. 2020년 3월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때 이 정도의 폭락 나왔거든요. 비트코인이 이틀 만에 마이너스 50% 됐거든요. 이거는 직접 경험을 안 해보시면 이게 엄청난 공포기 때문에 진짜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죠. 이 사람이 이제 트레이더거든요. 이제 차트 보시는 이제 그런 분인데 실제 그렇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무명의 분석가 얘기를 듣고 흔들리실 수 있죠. 아니면 이제 좀 더 FUD도요, 종류가 있습니다. 강도가 점점 뭐 다양한 강도가 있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미 정부 FUD, 기존에 있었던 뭐 테더 FUD, 중국 FUD, 인도 FUD, 뭐 어쩌고 뭐 SEC FUD, 각종 FUD가 정말 뭐 수십 가지 이유 세트별로 준비가 돼 있어요. 핵심은 뭡니까? 이런 FUD를 누가 이겨내고 끝에 가서 크게 성공할 수 있느냐. 저는 계속 뭐 우리가 100% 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싶지만 그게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 못 드립니다. 우리 중에서 진짜 큰 성공을 가져가실 분은요, 2%에서 3%, 많으면 5%를 제가 그래서 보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저는 공평한 게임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 기회의 공평함이죠. 코인 요즘에는 뭐 예전처럼 뭐 내부자에 의해서 정보 뭐 주고받고 이렇게 은폐된 곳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이 있고 이제 블록체인 커뮤니티가 잘 돼 있어서 그때그때 뭐 트위터로 소통이 되잖아요. 저는 기회는 공평하게 주어졌고 이것을 누가 잘 살리느냐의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제가 뭐 거의 이제 11년 차가 됐거든요.
14년도 처음 와서부터 저도 많이 속았죠. 저도 많이 실수를 했었는데 얻은 결론이 이거였습니다. 결국 내 실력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실력은 뭘 의미하냐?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지식, 두 번째 확신, 세 번째 용기입니다. 네 번째는 인내죠. 이 중에 하나만 빠져도 큰 수익은 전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실력으로 큰 수익을 거뒀다 치겠습니다. 근데 그 수익을 또 절제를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 그냥 묻고 더블로 가다가 마이너스 98% 맞고 다 날릴 수 있습니다. 사실 내 실력 안에는 실패의 경험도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어찌됐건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가을이죠. 이제 좀 실력을 쌓으면서 내년에 큰 장을 앞두고 있거든요. 실력을 쌓고 미래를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